와, 이거 수도물이 모다가 안 돌아가갖고 수도물이 고장 안 나와. 그래갖고 전화로 이야기하니까 이 두 개 스파크를 일으키고,
어, 가운데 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그러면서 튀네.
어, 얘를, 얘를 이 중앙에 시- 이거를 돌려달래, 돌려주래. 그, 와, 이거 전기인데 이게 이렇게 돌려주래.
그러니까 이, 됐다. 된 거지. 아, 이렇게 저 스파크가 계속 저렇게 나야 되는 거구나.
어, 이거 위험하다, 그죠? 그러니까 이렇게 막, 이 물이 하나도 안 나왔는데 지금 스파크 일으키고 이렇게 막 돌려가지고 이걸 지금 막, 어!
어. 아, 놀래.
아니, 그게 아니고 금방 계속 돌아갔잖아.
어, 어.
물을 나오게 했어, 내가. 이렇게 돌아가야 돼, 계속.
아니, 이 정도면 좀 맞는 것 같은데.
아니야, 더,
그렇게,
이렇게 돌아가야 돼, 계속.
그거는 이게 붙어 있어야 되는데. 왔다 갔다.
와, 와, 진짜 농막하면서 별걸 다 한다.
아이고, 어려워.
와, 이거 봐, 이거 봐, 전기 튀는 거 봐.
응?
더 돌려줘야 되나? 한 바퀴 더
어. 한 바퀴 돌리, 그게 그러면 풀어지는 건가? 시간이 지나면서.
돌아가.
오, 가운데. 응. 됐어요. 거기서
이제 더 안 돌아가나?
안 돌아가요? 어.
와, 진짜 별걸 다 해봐, 이거 갖고. 어? 아예 안 돌아가는데?
다시 원위치가 됐는데?
전기 나가버렸네?
어, 또 원위치 됐다.
아닌데, 전기 나,
어휴, 아이고, 무슨, <laughs> 물은 나온다. 일단 잠가 볼까요? 계속 틀으래?
어, 튀어나와.
응? 왼쪽으로 돌리면 원위치가 많이 돌아갔네.
그 사장님 이야기는 이렇게 돌아가야 된다는 거야. 예?
그러면 저게 안 내려가는데, 안 내려가야 되는데, 지금 저 왼쪽에 일자 저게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면서 전기를 통하게 하는데, 좀,
어떤 게? 응. 이 내려가 있어야 되는데, 이 나사가 빠가 된 것 같아. 내려가지를 않네. 와, 이, 이게 이게 여러분, 이 지하수가 갑자기 나 오 년 됐거든요. 소공 팠고 소공 팠는데 물이 갑자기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이 두 줄이 있는 거, 이, 이 두 줄이 있는 게 이 뚜껑이 닫혀 있어요. 그러면 이거를 열어 가지고 이 선 두 개 있죠. 이거를 스파크를 이 드라이버 같은 걸로 양쪽으로 이렇게 연결을 해서 스파이크를 팍팍 일으키고, 그 다음에 이제 이 가운데 볼트 이거 있죠. 이거를 한 바퀴 반을 돌려주래요. 그러면 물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한 오 년 된 지하수거든요. 이게 이제 모타가 안 돌아가 가지고 다시 밤에 이렇게 나왔어요. 나와서 이거 지금 보고 있는 거거든요. 여러분들도 이거 하실 때 이런 경험을 하시게 될 것 같아요. 갑자기 밤에 어, 물이 안 나오니까 얼마나 당황스럽겠어요. 그래 하여튼 이렇게 지금 임시방편으로 이 줄 두 개에 선 두 개 있죠. 이거를 드라이버로 눕혀 가지고 그냥 양쪽으로 탁탁 두드리면서 연결시키면 스파크가 일어나고, 그 다음에 이 가운데 이거 월 일자 볼트 있죠. 일자 있죠. 이거를 한 바퀴 반을 돌려주면은 모타가 이렇게 돌아가요. 여러분들도 그렇게 하세요. 아이고, 이 당황스러워요. 전화해서 물어봤어요. 사장님이 그래도 친절하게 잘 가르쳐 주셔가지고 지금 일단은 밤에 이렇게 물을 쓸 수 있게 됐습니다. 네, 아유, 별게 다 있어요. 감사합니다.